안녕하세요. 기독교 입문 과정인 브릿지 교리문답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독교 입문 과정인 브릿지 교리문답 수업은 총 8개의 전통 주제와 사도신경 해설 총 9개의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기도입니다. 주기도문 해설을 포함하고 있고요. 함께 나눌 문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왜 기도해야 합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됩니까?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주기도문을 암기해야 합니까? 구체적으로 주기도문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먼저 기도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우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진실한 글과 말과 생각이라고 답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도는 인격적인 행위입니다. 기도와 항상 대조되는 것이 명상인데요. 명상이라는 것은 인격적인 행위라기보다는 신비적인 행위에 가깝습니다. 종종 그리스도인들 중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보겠다거나 하는 그런 관상을 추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아마 이제 명상으로부터 힌트를 얻은 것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기독교의 초보적인 경건훈련 단계에서는 우선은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하는 것부터 우리가 연습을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가 그 누구에게도 진실할 수 없고 이 하나님의 어떤 그 음성을 듣는다, 하나님을 보겠다라는 어떤 그 신비적인 영역으로 넘어가는 것도 우리가 정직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장 기본적으로 기도를 할 때 이 인격적으로 진실하게 하나님께 글과 말과 생각을 드린다라는 그러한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왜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이 질문에 우리는 이렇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온전한 삶의 형성을 위한 수단이자 신자의 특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임으로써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느냐면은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유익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삶의 형성, 온전한 삶의 형성이라는 것은 내 영혼을 바꾼다는 의미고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차원에서 우리의 삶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내 스스로 진실하게 되고요. 그리고 회개해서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인의 모습에서 점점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리고 하나님께 합당한 의인으로 우리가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것이 신자의 특권인 이유는 하나님을 믿는 자만이 하나님에게 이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신자의 특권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한편으로 이 기도를 초자연적인 현상을 불러일으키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 응답을 통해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이 일어난다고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돼요.
예수님이 물론 산을 옮긴다 뭐 이런 표현도 하셨고요. 그리고 예수님뿐만 아니라 뭐 구약의 여러 인물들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도 이 기적을 행했다는 그러한 그 진술들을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합니다. 그리고 또 교회사를 보게 되면 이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있죠. 뭔가 기적적인. 그리고 교회사뿐만 아니라 최근 오늘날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에도 여전히 이 기적 같은 이야기들, 예를 들면은 뭐 어떤 기적적인 병의 치료, 이게 이제 오늘날 가장 많은 것일 텐데 그런 이야기들 우리가 들어요. 그러나 기도의 가장 큰 효과 혹은 본질적인 어떤 그 응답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의 변화가 이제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격적인 효과죠. 이 물리 세계에서, 다시 말해 이 인과 법칙이 지배하고 있는 이 우주에서 이 사람의 의지는 가장 독특한 겁니다. 바로 그 독특한 인간의 의지를 선하고 정의롭고 자비롭게 변화시키는 것이 기도의 가장 경이롭고 본질적인 효과 혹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잘 기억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우리는 이렇게 답합니다. 기도 방식은 목적에 따라 홀로 드리는 개인 기도와 공동체 안에서 드리는 공적 기도로 구별됩니다. 자유와 양심에 따라 기도하되 공적 기도는 질서에 맞추어 시간과 내용의 적절성을 고려해서 준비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기도는 남에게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므로 위선적이면 안 되며 경건하고 진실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는 이 사적인 영역과 공적인 영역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공적인 영역에서 기도할 때와 그리고 사적인 영역에서 기도할 때는 다소 구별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이 당연히 자유와 양심에 이 기도의 내용이 맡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어떤 그 정형화된 주문처럼 할 필요도 없고 누군가를 흉내낼 필요도 없지만, 적어도 공적인 기도를 할 때는 우리가 이제 질서라는 것을 생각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처음 내가 이제 기도를 공적인 기도로 이제 할 때는 이런저런 모범적인 다른 뭐 공적인 기도를 이제 배울 필요는 있습니다. 한편으로 어쨌거나 이제 기도를 할 때 가장 중요한 자세가 이제 진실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이 경건함도 중요한데, 이 경건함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과 그리고 이 기도에 참여하는 교회 공동체 회원들에 대해 예의를 지킨다는, 뭐 사적인 대화나 혹은 심지어 이제 개인 기도에는 어떤 너무 격식을 차릴 필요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 공적인 자리에서는 이 기본적인 예의가 필요하다는 것 너무 당연한 것인데 이제 우리가 종종 잊곤 합니다. 여러분들은 공적인 기도할 때는 꼭 그러한 이 진실함과 더불어서 이 경건한 태도를 잘 지녀야 합니다. 다음으로 무엇을 기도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기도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전통적으로 그것을 주기도문 혹은 주의 기도 라고 합니다. 주기도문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각각 두 가지 형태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형태를 제가 이제 비교해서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이 훨씬 더 길죠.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을 먼저 보면요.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에 비해서 마태복음은 이 초기 기독교 예식에서 쓰일 수 있도록 누가복음에 비해서 다소 정형화됐습니다. 그래서 통상 교회에서는 마태복음의 형식을 사용하는데요. 제가 한번 쭉 낭독해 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통상 성경책을 펼쳐서 읽어보게 되면 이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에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그 부분이 이제 괄호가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마태복음에 본래 있었다기보다는 아마도 조금 더 나중에 초기 기독교 예식에서 마태복음을 사용하면서 보다 더 첨가한 이 송영, 어떻게 보면 이제 찬송가, 마무리, 합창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연유로 이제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을 우리가 이제 자주 쓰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런 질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을 암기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이렇게 답할 수 있습니다. 주기도문은 기도의 모범입니다. 암기하기보다 형식과 내용을 본받아야 됩니다. 뭐 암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암기에서 끝나면 안 된다. 혹은 이제 암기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주기도문의 그 내용 내지는 그 의미는 어떻게 될까요? 총 5가지의 그 기도의 내용이 주기도문에서 제시가 되는데요. 따라서 제가 이제 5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개인 기도할 때나 아니면 어떤 그 공적 기도를 할 때 그 5가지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거기에 맞추어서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특히 이제 공적 기도할 때는 그러한 형식에 따라서 기도하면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먼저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요. 동시에 그 뜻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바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과 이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 동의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다음으로 구해야 될 것은 우리의 필요에 대한 기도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필요한 모든 것을 의미하며 물질적인 것, 사회적인 것, 영적인 것을 모두 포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보다 더 앞선 간구여서는 안 됩니다. 이 물질적인 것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이 경제적인 측면과 어떤 그 신체적인 측면을 포함할 것이고요. 그리고 사회적인 것은 인간관계나 학업활동 내지는 직업활동을 포함할 것이고, 영적인 것은 어떤 그 개인의 그 정신적 내지는 어떤 신앙적 그 건강을 포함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모든 것은 초자연적인 현상을 원하는 그러한 방식의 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자연적인 과정에서 우리가 지혜와 용기를 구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그러한 기도가 여기에 전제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잊어선 안 되는 겁니다. 따라서 무언가 경제적인 측면이나 신체적인 측면, 이 물질적인 것을 우리가 이제 간구할 때 뭔가 초자연적인 것을 바라기보다는 하나님, 내가 보다 더 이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내게 어떤 여러 가지 많은 방해가 있는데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기도하고, 그리고 또 필요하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지혜를 간구하고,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마음이 무너졌을 때 그 마음이 무너진 그 어떤 상태에서 그대로 좌절하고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러한 용기를 달라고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일용할 양식 간구에 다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구해야 할 것은 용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매일 죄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용서를 베풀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하나님은 남에게 용서를 베푸는 사람을 용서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심으로써 이 기도와 윤리가 따로 떨어져 있지 않으셨음을 알리셨습니다. 이 죄의 범주에 관해서는 제가 이미 믿음을 다루면서 설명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 그리고 이제 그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이게 바로 종교적인 죄, 종교적인 용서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는 이 윤리적, 법률적 죄를 고려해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게 죄 용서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항상 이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는 자들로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우리에게 혹여나 어떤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당연히 관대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 전제하고 있습니다. 어떤 논리적인 순서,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용서를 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어떤 그 논리적인 순서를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계적으로 고수할 것은 아니고, 다만 그 두 가지가 하나님과의 관계와 인간의 관계가 이 상호적으로 엮여 있다. 이걸 우리가 이제 기억할 필요가 있고요. 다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베풀 정도로 영혼의 회복 탄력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죠.
다르게 말하면 이 기도 없이 인간의 영혼은 그러한 그 수용력이라는 것을 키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이 기도의 그 윤리적인 중요성, 그리고 이제 사회적이고 심리적인 중요성이 여기에 있다라고 또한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해야 할 것은 유혹과 악으로부터 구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 세상은 유혹과 악으로 가득 차 있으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구출에 대한 간청은 유혹과 악을 만나지 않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혹이 찾아와도 이겨내고 악이 있을지라도 지지 않게 해달라는 것과 같습니다. 이 당시 기독교인들은 자연적, 정치적, 문화적 괴로움을 죄다 겪고 있었어요. 이 절대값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뭐 딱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그들보다 우리는 훨씬 더 진보된 세상에서 살고 있다는 점을 그 누구도 부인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때 그 기도를 드렸다면 지금 이 기도를 드리는 것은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이 세상은 아직 이제 하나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유혹과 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이제 바꾸어가는 일이고, 그 과정에는 이러한 바로 유혹과 악과 싸워 승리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유혹과 악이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것이 쉽게 말하면 나를 악인으로 만드는 거고요. 악이라는 것은 악인, 그리고 나를 굴복하게 만드는 그런 것들이. 그러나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악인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한 기도를 통해서 악인에게 굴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매일 무슨 극단적인 유혹, 뭐 극단적인 악인을 만나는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매일 기도해야 우리가 유혹과 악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유혹과 악을 이겨내는 것은 다르게 말하자면 기도하는 사람에게 이제 허락된 이 특권이 그리고 이제 능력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